낭만 대통령의 문학 토크 시간입니다. 라파리 클래스 대표로 한 여러분 안녕하세요. 낭만 대통령의 문학 토크 시간입니다. 낭만 대통령의 문학 토크는 맞춤법 띄어쓰기 우리말 코너, 글 교정 코너, 표현기법, 명작 감상 코너로 이어집니다. 네. 자, 맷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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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맷집 좋다, 맷집 좋다. 아, 맷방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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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맷손, 맷손, 맷돌질, 맷돌질, 맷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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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맷돌 흐름, 맷돌 흐름, 맹훈련, 맹훈련, 맹활약, 맹활약, 맹꽁이, 맹꽁이 같다, 맹꽁이 같다, 맹꽁이, 맹꽁이 배, 맹꽁이 배, 붕어 배, 붕어 배, 맹꽁이 소리, 맹꽁이 소리, 개구리 소리, 개구리, 맹꽁이, 맹꽁이 소리, 개구리 소리, 염소 소리, 염소, 염소, 염소 소리, 염소 소리, 맷집 좋다, 맷방석, 맷손, 맷돌질, 맷돌 흐름, 맹훈련, 맹활약, 맹꽁이 같다, 맹꽁이 배, 붕어배, 맹꽁이 소리, 개구리 소리, 염소 소리. 맞춤법 띄어쓰기 우리말 코너였습니다. 다음 코너는 뭘까요? 다음 코너는 뭘까요? 겨울 나그네, 겨울 나그네, 겨울 나그네. 내 이름에, 내 이름에 딸린 것들, 고향에다, 고향에다 아쉽게 버려두고, 아쉽게 버려두고 바람에 밀리던 플라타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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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라타너스.
플라타나스, 플라타나스, 플라타나스. 무거운 잎사귀 되어 겨울길을 떠나리라. 구두에 진흙덩이 묻고 담쟁이 마른 줄기 저녁 바람에 스칠 때 불을 켜는 마을들은 빵을 굽는 난로같이 안으로 안으로 다수 오리라. 그곳을 떠나 이름 모를 언덕에 오르면 나무들과 함께 머리 들고 나란히 서서 더 멀리 가는 길을 우리는 알아보리라. 제잘 자잘거리지 않고 누구와 친하지도 않고 언어는 그다지 쓸데없이 겨울옷 속에서 비만하여 가리라. 눈 속에 깊이 묻힌 지난 해의 낙엽들같이 낯설고 친절한 처음 보는 땅들에서 미신에 가까운 생각들에 잠기면 겨우내 따스운 홀로에 파묻히리라. 얼음장 깨지는 어느 항구에서 해동의 기적소리 기적처럼 올라와 땅속에 짐승들 울먹이고 먼 곳에 깊이 든 잠 누군가 흔들어 깨울 때까지. 내 이름에 딸린 것들 고향에다 아쉽게 버려두고 바람에 밀리던 플라타너스 무거운 잎사귀 되어 겨울길을 떠나리라. 구두에 진흙덩이 묻고 담쟁이 마른 줄기 저녁 바람에 스칠 때 불을 켜는 마을들은 빵을 굽는 난로같이 안으로 안으로 다스오리라. 다스오리라. 그곳을 떠나 이름 모를 언덕에 오르면 나무들과 함께 머리 들고 나란히 서서 저 더 멀리 가는 길을 우리는 바라보리라. 제잘거리지 않고 누구와 친하지도 않고 언어는 그다지 쓸데없이 겨울옷 속에서 비만하여 가리라. 눈 속에 깊이 묻힌 지난해의 낙엽들같이 낯설고 친절한 처음 보는 땅들에서 처음 보는 땅들에서 미신에 가까운 생각들에 잠기면 겨우내 따스운 따스운 홀로에 파묻히리라. 얼음장 깨지는 어느 항구에서 해동의 기적소리 기적처럼 올라와 울려와 울려와 기적처럼 울려와 기적 <clears throat> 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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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적처럼 기적처럼 울려와 땅 속에 짐승들 울먹이고 먼 곳에 깊이 든 잠 누군가 흔들어 깨울 때까지. 경광코드 1968년. 예.
1968년 시집 견고한 고독에 올려져 있는 이 시에서의 시적 화자는 겨울 나그네를 설정해 놓고 상상하고 있다. 이름에 딸린 것들을 고향에 버려두고 무거운 잎사귀 되어 겨울 떠나는 존재. 겨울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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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울길을 떠나는 존재. 저녁바람 스칠 때 안으로 따스운 마을, 불을 켜는 마을을 바라보는 존재. 언덕에 올라 머리 들고 멀리 가는 길을 바라보는 존재. 내려다보는 존재. 겨울옷 속에서 자신의 뇌가 비마여 가는 미신 같은 생각들에 잠겨 겨우내 홀로 파묻히는 존재, 얼음장 깨지는 어느 항구를 외로이 지나는 존재, 겨울 나그네의 외로움과 마음 둘 곳 없는 쓸쓸함이 진하게 느껴지는 시, 이 시의 감성을 독자에게 전하고 있는 김현성 시. 여기서도 시의 특질을 만나 시에게 고마움을 느끼게 해주니 참 행복하다. 전쟁 없고 내전 없고 분쟁 없는 세상에서 아름답고 다채로운 감성을 만나 담소 나눌 수 있다면, 해맑은 담소 나눌 수 있다면 행복한 나라가 아닐까. 겨울 나그네도 따스한 하늘목에서 오순도순 대화 나눌 수 있게 된다면 더 행복할 것 같다. 이 행복이 오래도록 지속되었으면 좋겠다. 0717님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문원이들 반갑습니다. 재원님 교수님 안녕하세요. 프랑기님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본매님 교수님 안녕하세요. 4545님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4545님 모님들 반갑습니다. 0717님 반갑습니다. 0717 4545님 반갑습니다. 본매님 문원님들, 프랑기님 교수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프랑기님 편안한 밤 되세요. 네, 본배님, 문원님들 오늘 밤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재원님, 교수님 오늘 또 수고 많으셨습니다. 프랑기님 즐거운 성탄절 되세요. 본매님 문학 토크가 즐겁고 이 시간 소중한 추억이 되길 희망해요. 재원님 성탄절 즐겁게 보내시길 빕니다. 재원님 교수님 문학 토크에서 많은 걸 배웁니다. 네, 재원님 편안한 밤 되십시오. 본매님 교수님 오늘 또 수고하셨어요. 편안한 밤 보내시길 바래요. 네, 0717님 교수님 수고하셨습니다. 고운 밤 되세요. 네, 여러분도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3년 내에 꼭 재산이 3배 이상 늘어날 겨, 올해 내 전국구 문학상 두세 개 이상 꼭 받게 될 겨, 그리고 127세까지 건강 장수할 겨 믿습니다. 여러분 안녕. Au revoir, さよなら, Wiedersehen, goodbye, bye bye.